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시월 오일 토요일이고요. 오늘도 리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이 전체적으로 리플을 포함해서 비트코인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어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팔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해줬고요. 오늘 오전장에서도 이런 흐름을 이어가 주나 싶었지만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상승분을 반납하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죠. 이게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어제 양봉이 나왔다라고 해서 제가 추격 매수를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카톡방에서는 이렇게 급락이 나올 때도 패닉 셀할 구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어떤 요인으로 시장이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지, 그리고 왜 아직 추격 매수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드렸는지, 그리고 리플 관련돼서는 이 소송 관련해서 에스이씨 항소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들도 전해졌기 때문에 이 내용들 하나씩 살펴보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요. 추가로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두 가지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핸드폰으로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위에 있는 모바일 전용 링크, 그리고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무료 카톡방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입장하시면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들 뿐만 아니라 추가로 나오는 이 변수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새로운 뉴스들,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이슈들이 나왔을 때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리면서 우리는 여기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타점과 비중도 안내해 드리면서 함께 매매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 어제 시장이 반등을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 있었던 데에는 바로 이 거시적인 경제 이슈가 한몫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가 시작했을 때부터 이번 주의 가장 큰 이슈는 바로 미국에서 발표되는 이 고용지표가 될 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제 저녁 아홉 시 반에 이 데이터들이 발표가 됐고요. 시장의 예측치보다 긍정적인 지표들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낸 거죠. 자, 평균 시간당 임금은 상승을 했고 비농업 고용지수도 마찬가지로 상승했습니다. 실업률은 떨어지면서 전부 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견고하다, 탄탄하다는 걸 보여준 거기 때문에 이건 바로 우리가 또 기다리고 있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그 명분이 생겼다 볼 수 있겠죠. 자, 미국의 파월 의장은 이십오 비피씩 연내에 두 차례 인상하겠다 밝힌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확신을 시장이 갖게 만들었기 때문에 반등할 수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리플 관련해서는 중요한 게 바로 이 항소 이슈가 되겠죠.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서 리플과의 재판에서 항소장을 제출했다라는 소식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새롭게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어서 오늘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일단 이 내용은 아직 한국어로 번역된 기사가 없기 때문에 제가 원문을 들고 왔습니다. 엘레노 테럿이라는 미국의 폭스 비즈니스의 기자가 새로운 내용을 전달해 준 건데, 보시면 에스이씨가 has not filed its Form C with the Second Circuit yet. 이 항소심, 이 Second Circuit이 항소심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이 Form C라는, 양식 C라는 걸 제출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Form C에 원래 들어가야 되는 내용은 바로 어떤 거에 반대해서 지금 항소하는 건지 이 핵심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이걸 제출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 말은 지금 우리는 에스이씨가 어떤 부분에서 항소했는지 그 내용을 전혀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상당히 어처구니 없는 일이지만 이게 지금 현실로 드러나 있는 거고요. 때문에 어떤 거에서 지금 에스이씨가 항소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리플도 준비하고 있던 이 크로스 어필, 교차항소에 대해서 아직 진행되지 않고 우선 에스이씨가 이 Form C를 제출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교차항소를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예상해 볼 수 있는 두 가지 시나리오는요. 자, 일단 약식재판 판결에 대해서 항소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약식재판 판결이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야겠죠. 자, 일 차 시장 판매와 이 차 시장 판매 분리 판결이 나왔었습니다. 일 차 시장 기관들에게 판매된 건 증권이다 판결이 나왔고, 이 차 시장 개인들에게 판매된 건 증권이 아니다라고 판결문이 나왔죠. 자, 이 부분은 리플에게 유리한 부분, 위에 부분은 에스이씨에게 유리한 판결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스이씨가 항소를 제기했다라는 건 본인들에게 불리한 판결, 여기에 대한 항소를 진행했다라고 이 확률을 우리가 높게 점쳐볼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본인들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와서 여기에 대해서 리플이 벌금을 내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에스이씨가 요구했던 벌금액은 무려 이십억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법원에서 판결을 내렸을 때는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였어요. 이 액수가 현저히 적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항소를 제기한 걸 수도 있다. 이게 두 번째 옵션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거라면 뭐 크게 우리가 재판의 결과가 전혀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려할 필요가 없다. 단지 에스이씨가 정말 돈이 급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게 더 확률이 높다라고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 우선 Form C를 에스이씨가 제출하게 되면 가장 빠르게 카톡방에서 이 내용 공유해 드리면서 이게 시장에도 분명히 리플 시세에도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대응 함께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게 지금 조금 반등이 어제 양봉으로 전환해서 나왔다라고 해도 급하게 추격 매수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드렸던 게 아직까지 항소의 변수는 여전히 남아있다. 추가적으로 공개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조금 확인하고 가면 좋겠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다만 이런 변수가 등장한다고 해도 시월을 우리가 한 달로 길게 봤을 때, 그리고 이어지는 사 분기 올해 마감까지 봤을 때 여전히 저는 충분히 큰 폭의 상승력으로 마감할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리플 개별적으로만 봐도 엑스알피의 이티에프가 비트와이즈 그리고 추가 한 개의 자산운용사에 의해서 신청이 된 상황이고요. 이게 당장 승인될 건 아니라고 하더라도 기관들의 수요가 그만큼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대목인 거고, 그래서 이 그레이스케일에서는 신탁 상품, 트러스트 상품을 이미 전부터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신탁 상품도 있었고요. 이더리움의 신탁 상품, 그리고 엑스알피의 신탁 상품도 있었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바로 이 트러스트 신탁 상품이 이티에프로 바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럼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라면 이것도 같은 흐름을 보여주겠죠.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 트러스트의 자산 규모가 구월달 한 달 사이에 무려 두 배나 급증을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고요. 이거 외에도 두바이에서도 첫 번째로 블록체인 기업으로는 첫 번째로 국경 간 송금 결제에 승인을 얻었기 때문에, 그리고 두바, 그리고 두바이가 바로 아시아와 유럽 그리고 미국을 잇는 그 요충지이기 때문에 글로벌 확장성에 대해서 속도를 얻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뉴스도 최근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이것도 얼마 남지 않았죠. 벌써 발행량의 구십구 퍼센트가 minting됐기 때문에 출시가 임박했다. 긍정적인 호재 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시장 상황도 이번 사 분기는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죠. 자, 금리 인하, 미 연준의 파월 의장이 올해 안에 두 번 더 추가로 금리 인하를 할 거다. 물론 베이비 스텝이지만 시장이 연착륙할 수 있게 충격을 주지 않는 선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호재 소식이고, 다음 달에는 이제 미국의 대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트럼프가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코인 시장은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겠고, 해리스가 되더라도 이 정도의 차이지 해리스도 최근에는 본인의 입장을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입장으로 표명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의 바이든 행정부 때보다는 긍정적인 미래가 전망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중국 같은 경우에도 경기 부양책을 내놓으면서 채권을 추가 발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남아있고, 중국이 이렇게 경기 부양책을 내놓을 때마다 비트코인, 우리 코인 시장은 상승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올해 사월엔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적용이 되면서 이 반감기가 적용됐다고 어차피 바로 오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이후에 상승한다. 대략 육 개월 좀 지난 시월부터 이번 사 분기부터 상승이 예상된다. 이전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호재 소식들이 전부 사 분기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단기적인 이슈에 패닉 셀 할 때가 절대 아니고 또 급하게 추격 매수가 들어갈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조금 더 확실한 타점을 잡으면서 안전하게 매매를 진행하면 이번 사 분기가 정말 큰 수익의 시작이 될 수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이어질 상승장에서 우리가 확실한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지금 어떻게 대처하느냐, 어떻게 타점을 가져가서 매매를 진행하고 어떻게 포지션을 잡고 비율을 조정하냐에 따라서 추후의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이번에는 꼭 저와 함께 큰 수익 얻어가는 시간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단체 카톡방에서 가장 빠르게 이런 뉴스들, 변수들 공유해 드리면서 구체적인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여러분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